반갑습니다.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증시, 예, 지금 또, 어, 지금 사뿐하게 또 출발을 했죠. 예, 그래서 다우산업도 지금 백오십삼 포인트, 예, 나스닥도 지금, 어, 십오 포인트, 에스앤피 지수도, 그래서 삼 대 지수가 다 좋은 흐름을 보였다. 아, 지금 특히나 영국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영 점 팔팔 퍼센트, 어, 해가지고, 어, 지금 왜 이리 올라왔냐, 아, 라는 대목인데, 예, 지금 보시면은 경제 팬데믹 이전 수준 회복의 상승, 예, 지금 코로나의 역설이죠. 예, 그래서 제가 끊임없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 투트랙이다. 아, 지금 델타 변이 확산에 대한 부분들은 뭐 지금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럴 때일수록, 어, 지금 확진에 대한 이슈가 크다. 아, 그리고 조금 뒤에 또 안내드리겠지만은 영국이 또 삼만 명대로 다시, 예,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무줄적인 탄력성, 어, 지금 뭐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어, 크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뭐 영국 같은 경우는 노마스크라, 아, 활동을 막 하고 있죠. 어, 하고 있는데, 하고 있으면서 이제 걸리든 말든, 어, 상관 마라. 내가 마스크, 마스크 벗고 나이트클럽 가든 말든 이제 이런 부분들인데, 걸리면은, 예, 걸리면은 결국은 치료를 해야 되고, 어, 지금 뭐 개인은 손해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예, 유럽에서도, 어, 지금 치료제 구매에 굉장히 또 열을 올리고 있다. 아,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지에스케이도 이제 구매에 대한 이슈가 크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이쪽 한 파트, 어, 볼 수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기업 회복세와 기업 실적 호조, 어, 또 이제 파월 의장에 대한 발언, 어, 굉장히 지금, 어, 좀 언변의 지혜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어, 결국에 뭐 증시가 무너지면은 결국 국민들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어, 세계의 자본이 다 몰려와 있는데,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친절하다라는, 예, 인상을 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친절한, 어, 지금 이런 발언들이, 예, 결국 스무스하게, 예, 지금 어, 우려와, 어, 걱정, 근심을 좀 달래주지 않나, 아, 라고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은 뭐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 또 이제 환율, 어, 이런 부분들로 유가, 어, 국채 금리, 예, 이런 부분들이 있었지만은, 어, 스무스하게 넘어가서 결국은 우상향하는 모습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전반적으로, 어, 문제 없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자산 매입 축소와, 아, 지금 이런 방법에 대해서는 제시는 안 했다. 아, 그래서 일단 발언 중에 의미 있는 게 고용 지표가 월등히 좋아지지 않기 않으면은 어, 이건 문제가 있다라는 발언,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월 나오는 에, 실업급여 고용 동향, 예, 여기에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대목을, 예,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상승세, 예, 뭐 나쁘지 않아 보인다. 아, 그렇게 보여지는 대목이고요. 예. 그러면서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예, 지금 요게 또 많이 올랐죠. 예. 그래서 지금 드디어, 어, 올라섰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지금 반도체 핀, 예, 쏙스라고 해서, 어, 필라델 반도체 매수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이게 지금 굉장히 안 좋다가, 어, 지금 드디어 올라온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좋은 모습이고, 어, 지금 관련지어서, 예, 지금 요 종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게 만 원에 상장을 했는데 팔천육백 원까지 밀렸어요. 예, 드디어 지금 만 원까지 올랐는데, 이것 쭉 모아오신 분들은, 예, 드디어 지금 빛을 봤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뭐 그렇게 <laughs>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아, 근데 지금 너무 조금, 어, 오래 걸렸죠. 예, 지금 오월 달에 이제 상장을 해서 한 두 달 걸렸는데, 앞으로 지금 또 좋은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대목이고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중국, 어, 중국 기술, 어, 기술주에 대한 부분들, 중국 기업의, 예, 미국 상장 용인 확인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면은 허용을 하겠다라는 부분들, <laughs> 이제 와서, 예, 그래서 중국주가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안정을 찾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어저께 텐센트, 알리바바, 바이두 뭐 등등, 어, 상위 종목들 그 무거운 것이 막 팔 퍼센트대, 어, 막 십 퍼센트대 이렇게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을 텐데, 어, 지금 이제 상승 추세가 좀 올라오지 않은가 싶습니다. 어, 어, 하지만, 어, 중국은 너무 위험해요. 예. 그래서 <laughs> 일단은 글로벌적으로 안정세는 찾아가는 것 같다, 아, 라는 대목들, 어, 요 정도는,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지금 이슈가 있는 가운데, 예, 오늘 또 주요 기사를 보시면요. 어, 일단 크래프톤 공모가가 지금 거의 오십만 원, 야, 굉장합니다. 그래서 대형 해외 기관 수요 몰렸다. 아, 지금 이제 카뱅하고 크래프톤에 대한 이슈가 지금 뒤덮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어마어마하다라는 대목들, 예, 제가 볼 때 요거는 앞으로 메타버스 바람을 타고 굉장히 또 흥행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엔씨소프트가 지금 게임업계에서는 가장, 아, 잘 나가고 있는데, 앞으로 지금 카카오 게임즈가 지금 활약을 하고 있죠. 어, 또 이제 크래프톤 해가지고 굉장히, 예, 지금 올라설 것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그러면서 지금, 어, 또 가능성 있는 부분들, MSCI 편입 종목에 대한 부분, 예, 지금 딱 새벽에 나온, 예, 좀 전에 나온 기사죠. 예, 그래서 증시가 지금 갇혀 있는데, 예, 결국은 MSCI, 예, 지금 외국 자본이 들어와 줘야 올라간다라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올라갈 것 같죠. 예, 너무나도 지금, 예, 상승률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 이거를, 어, 좀 제외하고는 뭐 볼 수 없는 시장이다라는 부분들, 심지어 중국마저도, 예. 그래서 이렇게 보여지고, 어, 에스케이텔레콤도, 어, 매수 기회로 삼으면, 어, 좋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카카오 게임즈도 올라가겠죠. 예, 에스케이아이티, 예, 지금 요것도 굉장히 지금 좋다. 어, 또 에스디 바이오센서, 어, 진단키트 굉장히 지금 팔렸죠. 예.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상승세, 예, 에스케이바사도 이제 백신 개발에 대한 부분들, 씨엠오 등등해서 이 종목들이 앞으로, 어, 지금 편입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들, 예, 편입이 되면 뭐가 좋죠? 외국인 자본이 들어와서 가치를 올려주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더나 같은 경우도, 어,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대한 편입이 되면서 굉장히 수급이 몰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편입되고 지금 십몇 프로가 지금 뜬 것 같은데, 앞으로 지금, 예, 이런 상승 추세, 예, 굉장히 눈여겨볼 만하다라는 부분들, 예. 또 이제 팔월 중반에 또 MSCI 아시아권 rebalancing에 대한 또 이슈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대목이다라는 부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이 편입에 대한 부분들 굉장히 또 중요하다라는 대목, 예, 십이일이죠, 십이일. 예, 그래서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지금 셀트리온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계 절세 두 마리 토끼를, 예, 지주사 합병의 숨은, 어, 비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의미. 그래서 일단 지주사 합병에 대한 부분들, 어, 지금 요거는 확정이 됐죠. 어, 그래서 십일월 일일 날 하는 거고, 이제 주총을 거, 거쳐야 되지만은 요거 반대할 주주는, 예, 있어 보이진 않는다라고 보는, 예, 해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넥솔로 창업을 해서 인수합병을 거쳐서, 어, 지금 다시 뭉쳐지는 모습이다. 아, 그래서 독특한 사업 모델과 후계 구도, 어, 그래서 넥솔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전신이죠. 예, 그래서 컨설팅과 창업 투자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예, 지금 지분 투자를 하면서, 어, 또 외국계 백스젠으로부터 지분 인수를 하면서 바이오로, 어, 탈바꿈이 됩니다. 이천팔 년도에는 오알캠, 그 유명한 오알캠으로 우회상장까지, 어, 해서 그때 이제 오천 원이었죠. 어, 지금 이제 거의 삼십만 원 돈까지, 예, 올라왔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 열풍을 타고, 어, 지금 바이오 시밀러 산업이 막 일어서면서, 어, 우리 지금 시장에 대한 가치가 높, 높아졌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한 십이 위 정도 되는데, 앞으로 이제, 예, 홍남기 장관을, 어, 홍남기 장관이 지금 밀어준다 라는 부분들, 앞으로, 어, 세계, 예, 우리 지금 바이오 시장에 대한 규모, 어, 입지에 대한 규모를, 예, 지금 오 위권, 육 위권까지 올리겠다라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경영 실적은, 어, 십오 년 매출액 육천삼십억 원에서, 어, 지금 현재 이 조 클럽, 예, 굉장히 지금, 어, 어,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대목들, 예, 지금 이 조에서 삼 조까지 넘어가고 있죠. 불과 지금 뭐 오 년밖에 안 됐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헬스케어의 매입한 의약품은, 예, 재고로 쌓였었는데, 지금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지금 현금을 만들어 가겠다. 아, 또 이제, 어, 일감 몰아주기에 대한 부분들 요것도 불식시키겠다라는 대목들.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 투자청, 어, 테마섹이라고 하죠. 어, 여기로부터 조달에 성공을 하고, 물론 지금 빠져나갔지만은, 예, 지금 셀트리온에 대한 상승세는 너무나도, 어, 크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상장이 성공했지만 지분율은 낮아졌다. 아, 그래서 인적 불안에 홀딩스를 만든 경험이 있다. 아, 그래서 이 지배력이 약화된 건데, 예, 지금 결국은 이제 합병을 통해서 승계도 하고, 어, 주가도 올리고, 어, 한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일단 지주사 간의 합병이, 아, 굉장히, 예, 지금 초석으로서 중요하다. 그리고 지금 비상장 기업이, 예, 가치평가에 대한 부분들 투명하게 간다. 투명하게 가면은 결국은 외국인들은 그걸 보고 또 들어오는 거죠. 예, 지금은 어, 일단 분리가 됐기 때문에 불투명하다. 아, 뭘 보고 투자하느냐, 이제 이런 부분인데, 예, 어, 굉장히 또 크게 상승할 여력이 있다. 그리고 이제, 어, 결국은 상속 아니겠습니까? 아, 상속하고 증여인데, 아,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부분들. 예, 지금 이제 은퇴했는데 결국 자식이 잘 운영할 수 있도록, 어, 지금 토대를 만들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공정거래법상 지주사 요건 충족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 자회사 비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고, 어, 지금 어, 이런 부분들을 갖춰야 된다. 아, 그리고 제약 같은 경우는 자회사 전환에 대한 부분도 필요하다. 일단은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이 두 가지 이제 하- 지주사에 대한 합병이니까. 아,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어, 그래서 앞으로 결국 승계와 어, 지금 합병에 대한 부분들 어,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보다도 어, 더 앞으로의 행보가 중요하고, 어, 델타 변이에 대한 부분도 꾸준하게 예, 지금 가기 때문에 이 흡입형 치료제에 대한 부분도 기대감이 높다라는 부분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